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엑셀을 가지고 잔액을 구하는 프로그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날짜가 3월 14일로 임의적으로 제가 입력을 해놨습니다. 날짜는 입력할 때는 제가 표시를 3월 13일만 나오게 했어요. 표시, 날짜 형식 가서 연도 나오게 할 수 있는 것은 좀 이따 설명해 드리고 아신 분도 계시겠지만 일단은 입력은 2023년 3월 13일로 표시가 되어 있고 표시만 3월 13일로 이렇게 나오게 했습니다. 그래서 마우스를 잡고 드래그를 쭉 가시면 날짜가 이렇게 자동으로 생성되는 걸 확인할 수 있겠죠. 일단 수입이 1,000원이고 지출 항목을 두 개 만들어 놨는데 여러분의 이해를 돕고자 제가 이렇게 두 개 항목을 만들어 놨습니다. 지출이 마이너스 500 이렇게 돼 있죠. 그러면 일반적으로 잔액이라 하면 수입에서 지출을 뺀 것이 되겠죠. 그래서 수입에서 빼기를 어떻게 지출하면 500이 나와야 되겠지만 어떻게 1500이 나옵니다. 자, 이번에는 이렇게 하지 않고 1000 넣고 여기다가 마이너스 500이 아니라 그냥 500을 해보겠습니다. 500을 해놓고 여기를 잔액을 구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마이너스를 해줬으니까 500이 나오겠죠. 이런 경우와 이제 차이점이 무슨 말인지 이해를 하시겠죠. 여기 연산은 마이너스 지출이 마이너스 500을 넣기 때문에 마이너스와 마이너스가 만났기 때문에 플러스가 돼서 1500이 되는 거죠. 그런데 이것을 일일이 우리가 이제 뭐 수입과 지출을 날짜별로 입력하고 잔액을 구해야 되는데 이건 좀 문제가 있죠. 잔액은 어떻게 될까요? 수입과 지출을 뺀 것이 잔액이죠. 그래서 이건 일단 제가 지우시고 드래그를 해가지고 수식을 만들어 놓고 데이터만 입력을 시키면 자동적으로 계산할 수 있게 만든 것이 엑셀의 묘미죠. 엑셀은 제가 신이 만든 소프트웨어다 라고 얘기할 정도로 엑셀을 사용하시면 너무나 신기하고 빠르게 연산을 할 수 있다는 거. 물론 통계, 차트까지 다 만들어낼 수 있죠. 자, 일단은 이런 방법을 쓰는 것은 좋지 않다라고 제가 설명을 해드린 거고, 자, 그러면 이걸 제가 지우고 삭제를 하시겠습니다. 지우고 이렇게 레퍼런스라는 뜻인데 이것은 데이터가 없기 때문에 의미가 다시 참조할 영역이 없다라고 보시는 에러 메시지입니다. 자, 그럼 지출을 마이너스 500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이너스 500 했는데 제가 이렇게 500이 마이너스 500을 입력했는데 붉은색 500이 나왔어요. 이건 제가 사용자 정의에 가서 셀을 바꿔놨기 때문입니다. 마이너스 500을 치면 붉은색으로 나와라 라고 바꿔놨기 때문에 이렇게 내용이 표시가 될 뿐이죠. 이것도 좀 이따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입력할 때는 이렇게 마이너스 500이라고 입력이 돼 있죠. 자, 잔액은 이런 엑셀은 드래그를 해야 돼요. 드래그를 하지 않고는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식을 만들었고 데이터만 우리가 입력하면 되겠죠. 여기다 는 쓰시고 SUM이라는 함수가 있죠. sum, 합계를 보는 거죠. sum은 더블 클릭하시고 여기다 놓고 여기서 여기까지 이렇게 되죠. 이렇게 딱 치면 어떻게 될까요? 500이 나오죠. 야, 이 얘기는 뭐냐면은 sum은 합계니까 원래 데이터는 여기서 원래 데이터는 뭐가 들어가 있죠? 마이너스 500이죠. 500인데 표시만 500으로 붉은색 해놨을 뿐입니다. 야, 그러면 1000에서 마이너스 500을 더하니까 당연히 500이라고 했죠. 불편하시니까 제가 이것을 색깔을 원래대로 마이너스 500이 나오도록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표시 형식에 가 보시면 이 표시 형식에서 화살표 밑을 또 누르셔도 되고 여기 밑에 이 모양 표시가 있습니다. 이 모양 표시를 뚝 이렇게 누르시면 이런 모양이 나와요. 이런 모양이 나오는데 여기서 나는 붉은색으로 했다는 걸 표시해 줄 수 있죠. 나는 그냥 밑에 이걸 해주고 싶다. 그러면 확인을 딱 누르면 어떻게 될까요? 마이너스 500이 나옵니다. 다시 1000을 넣고 또 여기다가 또 다시 내가 마이너스 500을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과연 어떻게 될지 딱 놓으면 또 100이 나왔어요. 이미 제가 이 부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표시 형식을 만들어 놔서 그래요. 그럴 때는 누군가가 만들어 놨다면 어떻게 될까요? 나는 마이너스 500이 나오게 했으면 좋겠어 라고 하면 어떻게 될까요? 바꾸시면 됩니다. 다시 여기를 만들었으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범위 정하시고 누군가 만들었겠죠? 여기 가서 요거 표시 형식에 이걸 클릭하시면 또 이렇게 붉은색으로 나와 있었잖아. 밑에 있는 마이너스 표시를 하겠다라고 클릭하시고 확인 누르면 이렇게 바뀝니다. 야, 요 잔액은 뭐 하는 겁니까? 요 잔액은 이 잔액에서 3월 14일 500에서 3월 14일 1000원을 더해서 또 어떻게 마이너스 500을 해준 것이 되겠죠. 결국은 무슨 뜻이냐면 이 범위 안에 있는 거죠. 수입이 이틀에 걸쳐서 2,000원이고 이틀에 걸쳐서 지출이 1,000원. 그러니까 1,000원이 나와야 되겠죠. 그러니까 어떻게 될까요? 는 SUM 쓰시고 똑같이 범위 정하시고 여기서 여기까지 정하고 엔터 치면 어떻게 될까요? 1000이 나옵니다. 그런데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할 때마다 이렇게 하면 문제 있겠죠. 하나 수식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수식을 만들어 놓으시고 그대로 여기다 데이터를 넣으면 되는 건데 이렇게 하고 싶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드래그를 하게 되죠. 자, 여기를 보시면 D의 4서부터 E의 4까지라고 표시되어 있죠. 얘는 어떻게 됩니까? D의 4서부터 얘도 E의 5까지죠. 결국 D의 시작건지는 노란색 표시한 D4서부터 시작된다는 뜻이죠. 내가 여기까지 범위 정하면 여기 값이 잔액이 나올 것이고 여기서부터 지나면 여기, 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한다고 했을 경우에는 여기서부터 수입을 다 더해서 지출 다 해서 여기 값이 나오고 여기에 값이 나오겠죠. 이 부분에 값이 나오겠죠. 그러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D의 3의 값은 바뀔까요? 안 바뀔까요? 안 바뀐다는 걸 볼 수 있죠. 안 바뀌었잖아요. D. 그러나 이 열은 바뀌었죠. 그래서 우리는 드래그를 할 경우는 어떻게 되냐면 쭉 드래그하면 이런 결과가 나와요. 이 얘기를 하면 수식이 복사가 된 거죠. D의 4잖아요. 얘는 맞아. 그런데 얘는 우리가 원하는 잔액이 아니죠. D5서부터 요까지만 계산한 거죠. 그러니까 DS5, DA6, DH 이렇게 각각만 바뀐 거죠. 잔액이라는 계산하는 그런 프로그램이라고는 볼 수 없는 거죠. 그래서 요 범위 드래그를 해야 될 때는 요 시작번지의 범위는 바뀌지 말아야 되겠죠. 그러기 위해서는 절대 참조를 씁니다. 범위를 다 정해놓고 키보드에서 F4가 있습니다. F4. 노트북 같은 경우는 function key F4 누르셔야 되고 차이가 약간 있는데 일반적으로 function key F4를 눌러서 노트북에서 안 될 경우는 function FN이라고 쓴 것을 누르신 상태에서 F4를 누르시면 되고 일반 데스크탑에서는 그냥 F4, F1, F2, F3, F4 있죠? F4를 딱 누르면 이렇게 앞에 달러가 붙어요. D열의 달러, 사행의 달러가 붙죠. 그 열과 행이 변하지 않는다는 뜻이죠. 드래그, 수식이 복사를 하더라도 그 시작 번지는 변화, 달러가 붙은 건 변하지 않는다는 뜻이죠. 엔터를 딱 누르니까 얘는 당연히 맞겠죠. 이번에는 어떻게 되나 볼까요? 이렇게 딱 하니까 1000이 나왔죠. 요 앞에 요 부분도 DA4였고 이 부분도 DA4 변했어요? 안 변했어요? 변하지 않은 것을 확인할 수 있죠. 그래서 우리는 어떤 수식의 셀이 변하지 않고자 하고자 할 때는 앞에 달러를 붙이는데 그 달러를 붙일 때는 범위 정하고 키보드에서 F4를 누르시면 된다 라는 걸 꼭 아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드래그를 딱 하면 여기까지 이미 날짜가 도래하지 않았다 하더라도 이미 어떻게 될까? 수식을 복사해 놓으시면 됩니다. 당연히 얘들은 어떻게 될까요? 이 데이터가 안 들어가 있기 때문에 1000이 나오죠. 마지막 날 데이터가 들어간 마지막 날. 그럼 3월 15, 16, 17일은 빼먹고 3월 18 빼먹고 3월 19일 날 내가 1000을 쳤어요. 그럼 당연히 잔액은 1000으로 변한다는 걸 확인할 수 있죠. 마찬가지로 얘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수입난과 지출난을 합계를 계산해서 이 값이 나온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거 마이너스를 치지 않고 만약에 내가 1000을 쳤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3000이 되죠. 마이너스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데이터를 입력할 때는 마이너스를 쳐주셔야만이 sum이라는 함수가 적용이 될 수밖에 없죠. 그럼 얘도 마찬가지로 여기까지면 어떻게 될까요? 다 더해서 얘를 빼준 거랑 마찬가지다. 네, sum이니까 어떻게 될까요? 요 부분을 다 더하고 요 부분을 다 더한 값이다. 마이너스 값이 빼준 것이다 라고 의미해야 되겠죠. 결론은 1000이 맞겠죠. 자, 건너뛰어서 이번에는 여기다가 또 마이너스 1000을 띄겠습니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0이 나오겠죠. 그렇죠? 0이 표시가 안 됐다? 0이 표시가 안 됐다는 것은 여기에 들어있는 값이 0 표시를 해주지 않았기 때문에 그럽니다. 나는 0도 표시해주고 싶다 그러면 물론 여기서부터까지 범위를 딱 정해놓으시면 더 좋겠죠. 여기 가서 여기 표시식을 누르시면 일반이라는 게 있고 일반이라는 게 숫자라는 게 있어요.
그리고 통화, 회계 쭉 나오죠. 근데 나는 여기다 0을 나오게 하고 싶다라고 표시해 주겠다 할 때는 어디에 가서 보시냐면은 사용자 지정에 가세요. 사용자 지정에 가시면 지표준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여기 0이라고 있죠. 0, 0. 이걸 클릭하시고 확인을 누르면 아무런 값이 없을 때는 이렇게 0이 표시가 됩니다. 이해하셨죠? 다시 한번 얘기했습니다. 범위를 정하고 난 0도 표시하고 싶지 않다라고 할 때는 다시 여기 가셔서 사용자 지정에서 여기 이번엔 이겁니다. 이걸 누르고 요 표시는 세 자리씩 끊어서 표시하라는 뜻이죠. 이 0을 갖다 놓고 0을 없애고 샵을 이렇게 해주시면 0도 표시가 안 납니다. 안 나왔잖아요. 아무것도 안 나왔죠. 근데 다시 0을 나오게 하고 싶으면 다시 범위 정하시고 표시 형식 가셔서 똑같이 이 샵 일반으로 가셔도 됩니다. 숫자로 가셔도 되고. 그런데 여기 사용자 지정 가시는 게 훨씬 더 내가 더 이해하기 좋겠죠. 그러면 여기다가 샵 이렇게 돼 있죠. 이렇게 이것은 표시, 요 모양은 0도 표시가 안 된 뜻이고, 아, 마지막에다 0을 하나 딱 이렇게 붙여주면 0일 경우에는 표시가 되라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표시가 돼 있죠. 이것은 사용자 표시 형식에서 사용자 지정에 가서 우리가 체크를 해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해놓고 이거 고정 고치고 싶다. 3월 21일 날 수입이 5,000원이다 라고 하면 당연히 이렇게 증가하면서 얘 값도 증가할 수 있죠. 밑에 있는 값도 증가할 수 있죠. 이렇게 해서 아주 쉽게 수입과 지출, 잔액을 구하는 엑셀 프로그램으로 여러분과 함께 해보았습니다. 저한테 글을 남겨주시는 것도 좋고, 제가 제 그 구독자분께서 엑셀 이론 잔액하는 것이 표시 형식 잔액을 구하는 데서 조금 들어가니까 잘 안 돼서 궁금하니까 한번 좀 해달라 라고 하셔서 제가 이렇게 동영상을 찍어서 올려보았습니다. 궁금한 거 엑셀에서 사용하는 데 있어서 꼭 필요하고 나는 어떤 문제를 해결하고 싶은데 잘 해결되지 않는다, 내용을 저한테 남겨주시면 제가 설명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제일 중요한 달러를 붙이는 거, 절대 참조. 잔액을 구하실 때는 반드시 시작하는 위치에서 달러를 붙여서 시작해야 된다. 그래서 드래그를 해야 된다. 드래그 할 적에는 수식이 복사되기 때문에 그 위 값과 아래 값이 적용이 될 수 있도록 반드시 시작하는 부분에서 요 위치에서 달러를 붙여종을 해가지고 아래 마지막까지도 잔액을 구할 수 있는 그런 엑셀 프로그램을 여러분과 함께 해보았습니다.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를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